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저희들이 갈 곳은 강아지 파크입니다. 저희 집의 강아지 이름이 벨라인데 그 벨라가 오늘 많이 많이 좀 힘들어하네요. 밖에 나가서 운동하자고. 그래서 계속 제 방에 와서 고개를 껴뚱 껴뚱 쳐다봐요. 밖에 나가자고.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오늘은 우리 벨라 강아지를 데리고 강아지 파크로 지금 외출합니다. 그럼 이따가 강아지 파크에서 만나요. 저기 보시면 그 저기 저희들이 강아지 파크 가는 길에 아주 오래된 그 포드 자동차가 있네요. What time year do you think that they made it to the, the Ford truck?
nineteen thirty.
아, 저기 보시면 해가 예쁘게 지고 있네요. 아, 너무 보기 좋죠. 지금 저희 강아지는 지금 너무 그냥 흥분돼서 어어어 지금 이제 좀 쉬쉬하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강아지가 너무 신이 난 나머지 아주 먼저 뛰어나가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파란 눈이 내려앉았네요. 보니까 그 누군가 여기서 파티를 했나 봐요. 보니까 파란 그 뭐라고 할까,
I could use this for art.
<laughs> 오늘은 오토바이 사운드를 배경 음악으로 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